최근 문제되는 곰팡이병과 세균병의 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역병입니다. 역병은 어, 이천 년대 중반까지도 피해가 되고 문제가 됐었지만 최근에 굉장히 이제 많이 사라지고 거의 문제가 안 되는데, 어, 이러한 이유는 뭐 그동안 이제 역병이 많이 나올 때 접목재배라는 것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접목재배를 하다 보니까 그 접목한 것은 역병에 강하고 접목하지 않은 묘는 역병에 약해서 접목묘가 한참 그 잘 구매를 해서 심기도 하고 했었는데 워낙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이게 활성화되진 않았고요. 지금 이제 그 뒤에 어, 품종이 종자가 저항성 품종이 나오면서 이 역병이 다 사라졌는데, 여기 보시면 피알 계통이라는, 그러니까 어, Phytophthora resistens라는 역병 저항성 품종의 종자들이 나오면서부터 역병이 다 거의 피해가 사라졌는데, 최근에 들어서 역병이 한두 군데씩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어, 이게 이제 저항성을 극복한 건지 아니면 어떤 다른 환경적인 원인 때문인지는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되겠지만 현재 역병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피알 계통이 조금 비, 묘가 비싸기 때문에 어, 피알 계통이 아닌 일반 종자를 활용해서 심고 난 뒤에 그래서 역병이 발생을 하고, 그래서 그것이 또 확산이 되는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분야에 대해서는 좀 더 우리가 역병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는 근데 검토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고추 흰비단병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고, 포장에 따라서는 심하게 발병을 해서 어, 고사율이 높아가지고 뭐 거의 방제를 하지 않으면 뭐 오십 퍼센트까지 진행이 돼서 피해를 보는 경우도 있었는데, 뭐 품종에 따라서는 좀 차이는 있었습니다만은 그 흰비단병 약제들이 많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약제를 가지고 초기부터 방제를 한, 하니까 방제를 하지 않은 거에 비해서 어, 방제 효과가 높았고, 그 효과는 품종에 따라 차이는 있었지만 약 칠십칠 퍼센트에서 팔십구 퍼센트까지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들어서 죽으면 역병은 약을 살포해도 효과가 없다는 생각에 방제를 않고 손을 놓을 수가 있는데요. 아까 앞서 진단하는 키를 말씀드린 것처럼 뽑아봐서 그 비단실 같은 하얀 균사가 엉켜 있고 좁쌀 같은 그 갈색의 균핵들이 붙어 있다고 하면 어, 그거는 흰비단병으로 진단을 하시고 초기부터 적용약제를 방제만 하시면 역병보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그 흰비단병에 감염돼 가지고 고사되는 것들을 어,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고추 탄저병에 있어서는 그동안 많은 뭐 연구를 해왔고 방제 연구를 해왔는데 굉장히 지금도 문제가 되고 있는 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탄저병을 한번 조사해 보았더니 어, 이천십칠 년에 강우량이 많으면서 비가 많이 와서 그때 탄저병 발생이 좀 심했었거든요. 심했는데 그때 팔월 하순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탄저병 이병과율을 보였었는데 금년에는 사십사, 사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많은 피해를 받고 고추의 생산량이 줄고 그만큼 또 고추값도 급등하는 이런 증상이 있었는데, 뭐 발생 포장, 뭐 발생 과율은 사십삼 퍼센트라 하더라도 고추밭 전체에서 발-, 탄저병이 발생한 포장이 거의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대부분의 포장이 탄저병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해가 많이 발생한 이유가 분석을 해보니까 역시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어, 어떤 이런 데이터로는 뭐 접해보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강우, 비가 많이 오면 탄저병이 많이 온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상의 강우량하고 분석을 해보니까 역시나, 어, 칠월 상순부터 팔월 상순까지 우리가 그 다발년인, 다발년에 비해서 금년도에 칠백삼십칠 점 칠 밀리미터가 더 많이 왔습니다. 굉장히 많은 강우가 왔고요. 이후에 또 구월 상순경에 또 비가 많이 와서 탄저병 발생이 굉장히 좋은 조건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뭐 일조량도 적어서 역시 구십사 시간이 부족했고요. 다발년보다도 많이 발생했던 해보다도 일조량이 적었고 강우 일수도 뭐 오 일 내지 구 일 정도 많이, 그러니까 계속해서 뭐 오십 일 동안 비가 왔기 때문에, 어, 그 탄저병 발생하기 굉장히 좋은 조건이었고, 이런 조건 때문에 강우가 되면 탄저병이 발생을 많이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비가 계속해서 올 때에는 강우가 있다는 예보가 있을 때 발병하기 전에, 병이 눈으로 보이기 전에 방제가 들어가면 비가 온 후에 증상이 탄저병 한두 개씩 보일 때 방제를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라는 결론을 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속 강우, 그러니까 비가 오기 전에 예보를 듣고 바로 방제를 하면 방제 효과가 팔십이 점 육 퍼센트까지 효과가 있으나, 만일에 병징을 발견하고 연속 강우가 막 있는 뒤에 비가 계속 오고 있는데 방-, 방제가 들어간다 그러면 오십이 퍼센트밖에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만큼 방제를 일찍 시작하고 초기 방제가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올해처럼 비가 많이 오거나 또 이제 과일이 달리려고 할 때 집중적으로 강우가 많이 오는 시기고 장마기이기 때문에 이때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만일 병 발생이 우려가 된다. 그러면 그 시기에는 집중적으로 어, 첫 수확 전까지 적용약제를 교, 그러니까 약제를 한 약제를 사용하시면 안 되고 작용기작이 다른 약제를 교호로 삼 일 간격으로 집중적으로 살포하면 방제하지 않은 무방제 대비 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방제 효과가 있고요. 관해, 그러니까 한 십 일 간격 이렇게 방제했던 것보다는 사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작년처럼 비가 많이 오고 이런 시기에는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런 결과들을 참고해서 방제를 하시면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고추 탄저병이 발생을 하면, 어, 고추를 그냥 가서 방제를 바로 하시거나 탄저병 약제를, 아니면 고추 탄저병 걸린 것들을 따서 그냥 발로 밟아서 그 고랑에다 밟아버리고 약을 주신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연구한 결과가 있어서 담아봤는데, 그렇게 고추 탄저병이 걸린 것들을 그냥 바닥에 두거나 따서 그 포장 내에다 놔두면 아무리 방제를 잘해도 병 발생을 줄이기는 어렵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탄저병에 걸린 것들을 어떻게든 따서 다른 포대에 담아서 그 포장이 아닌 다른 곳에 버린다든지 아니면 뭐 어디로 소각 장소가 있어서 소각을 한다든지 이랬을 경우에는 방제를 하면 거의 병 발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뭐 방제를 여섯 번이나 했지만 그런 탄저병에 걸린 과들을 방치해 놓으면 삼십사 퍼센트까지 병이 발생을 해서 피해가 심하고, 아예 방제를 않고 그냥 탄저병 걸린 것들을 방치해 두면 구십 퍼센트까지 해서 백 개 중에 열 개만 탄저병이 안 걸린 과일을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탄저병을 봤을 때는 아무리 바쁘더라도 어떤 비닐 포대에 따로 담아서 다른 곳에 치우고 자, 어, 방제를 하신다든가 작업을 하시는 것이 좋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지고추에서 탄저병을 방제하려면 무엇보다도 적기 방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연구 결과에서도 볼 수 있듯이 탄저병이 백 개 중에 한 개보다도 적을 때 발생하기 전에 들어가는 것이 좋고요. 만일에 발생이 됐다 그러면 바로 그걸 따내고 그때부터 바로 방제가 들어가야만 효과가 있다는 결과를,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탄저병은 초기 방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탄저병의 그 방제 효과가 굉장히 저조하다, 어, 방제를 해도 효과가 없다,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지금 탄저병을 일으키는 병원균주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기존에 있던 이제 우리가 알려졌던 그 균주들 말 외에 그 Colletotrichum acutatum이라는 새로운 종이 지금 우점을 하게 됐습니다. 그, 그래서 이 균에 대해서 어떤 약제가 효과적인지를 살펴보니까 벤지미다졸계 베노밀 수화제라든가 카벤다가스신 수화제라든가 지오판 수화제 같은 것들을 살포했을 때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효과가 있긴 있지만 약 육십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 정도의 효과가 있고, 그 외에 뭐 다른 약들을 활용했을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효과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제 약제를 어떤 걸 활용하느냐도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노지고추의 탄저병 효율적으로 방제하기 위한 농약 처리 체계가 뭐 활용 자료로 보고가 됐는데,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보호살균제를 이용해서 칠월 상순과 칠월 중순에 한 번씩 살포를 하고, 칠월 하순에 보호와 치료용이 동시에 되는 살균제를 살포를 합니다. 일 회. 그리고 팔월 상순에 한 번, 팔월 중순에 한 번, 팔월 하순에 한 번. 그래서 총 육 회를 하는데 팔월, 팔월에는 혼합 살균제, 보호용 살균제하고 치료용 살균제를 같이 혼합해서 살포하면 훨씬 효과적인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표에 보시다시피 여기 보호용 살균제라든가 뭐 살균제 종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참고해서 농약을 처리하면 효과적이고, 뭐 이제 강우가 워낙 많은 시기에는 이런 방법 외에도 좀 추가적으로 더 방제가 들어갈 거로 생각이 듭니다.